아, 근데 이 첫 시작부터 이거, 야, 스토리 뭐지? 영화인가? <laughs> 야, 지리는데? 이런 게임이 있었다고? 북방의 난민들이여, 제국에 투항하라. 그러면 제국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야, 그래픽 지리네. 오늘 해볼 게임은 라이프애프터 4월 14일 출시된 아주 따끈따끈한 그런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추천 서버가 있는데 신규 서버가 있네요. 그럼 신규 서버로 해서 캐릭터 생성해서 한번 해보죠. 캐릭터 고르는 건데 저는 남성 캐릭터로 하고, 그리고 복장은 3개밖에 없구나. 아, 머리 4개밖에 없어. 좀 아쉬운데. 아, 얼굴도 몇 개 없구나. 오케이. 반창고 붙인 스타일. 자, 닉네임은 잠팅보이. 오케이. 자, 그리고 펫도 있네요. 저먼 셰퍼드랑 도베르만, 레브라도가 있는데, 레브라도로 목줄 좀 밝은 거, 하늘색, 연갈피. 아, 이거 귀엽다. 아, 완전 귀엽다 이거. 저 강아지 이름 슬립독으로 해야 되겠다. 정해서 게임 입장. 지금 생명 탐지기가 있으니까 일단 한번 오픈해보죠. 죽기. 밀어서 디바이스 초기화. 신분 정보 분석 중. 잠팅보이 인정 완료됐다. 자, 이건 또 어떻게 하는 거지? 오른쪽 편은 지금 맵이 작은 맵이 있고, 지금 약간 움직임 스타일이 배그 스타일이에요. 교통사고. 장소 희망의 골짜기. 근처에서 쓸만한 장비를 찾으세요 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죠. 아, 저기 가방이 있네요. 자, 가방 오픈. 줍기. 자, 난민 가방 들었고. 잠시만. 암석? 암석도 캐지는 거야? 크랜베리 채집. 아, 먹을 거 채집할 수도 있고. 암석 채집 안 되는 거야? 아, 암석은 채집 안 되네. 이거는 채집? 마? 자, 캐릭터 상태. 아, 캐릭터 상태가 보이네요. 두 번째는 포만감, 그리고 세 번째는 건강입니다. 이거 생존 게임이기 때문에 이 생명과 포만감과 건강이 풀로 차 있어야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넘치는 기운, 컨디션을 말하는 것 같은데 지금 컨디션이 아주 좋은 상태로 나와 있네요. 아, 자, 일단 가방에 뭐뭐 들어있는지 한번 보죠. 크랜베리가 지금 20개. 아, 붕대 있네. 붕대 사용을 하나 해보죠. 그러면.
어이, 들리나?
오.
이쪽으로 오게!
어? 이쪽으로 오게? 잠시만. 아, 저기 노란색 있네요. 그러니까 붕대를 찾는 게 아니고 붕대를 이렇게 바르는 거였네요. 왔다, 왔다, 왔다. 대화하자.
여긴 당분간 안전할 거네.
당분간은 안전할 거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가
아, 나이프를 만들어라고 하네요. 오케이. 나이프 어떻게 만들지? 배합법을 찾아보라는데, 아, 나이프 여기 나오네요. 목재 60개랑 암석 30개, 그리고 마가 2개 필요하다고 하네요. 오케이, 알겠어. 그냥 눌리고 있으면 돼요, 이거. 나무 이 정도 캤으면 됐고, 꽃갱이 없어? 꽃갱이 장착, 암석 캐고. 자, 이제 배합하자. 자, 나이프 지금 만들 수 있고요. 나이프 쓰자. 공구는 횃불까지 좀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 목재 40개니까 충분히 만들 수 있고. 마가 붕대를 만들 수 있는 거구나. 아, 붕대 몇 개 좀 더 만들어놨자. 자, 만들었어요. 알렉세이에게 이제 벗어날 방법을 물어봐라고 하네요. 자, 튜토리얼 자원은 모두 회수됩니다. 우선 가이드를 따르세요. 자, 주위를 살펴 이곳을 벗어날 방법을 찾아라고 하네요. 이 땅바닥 길나 있는 거 이게 힌트 같아요. 그지? 슬립독! 내 거다. 야, 귀엽다. 그래, 알겠어, 알겠어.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저 위쪽? 강아지가 당신을 안내한다고? 오케이. 위에 뭔가 있다는 거야? 아, 개를 클릭해줘야 되네.
자, 가보자. 강아지 데리고 바짝 붙어.
가자, 가자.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네 친구가 꽤 쓸만한 것 같고.
알겠어. 말 좀 빨리 해줬으면 좋겠다, 친구야. 좋아, 좋아.
자, 내가 받쳐줄 테니. 자, 어서.
알겠어, 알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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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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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할배니는 사다리?
사다리 내려주는 걸 잊지 마시게.
사다리 어떻게 내려? 미안해. 사다리 어떻게 내리는지 몰라. <laughs> 미안해, 할배야. 사다리 어떻게 내리는지 모른다. 잠시만, 이거 왜 안, 이거 부숴야 되나? 아, 때리니까. 아, 이거 안 부서지는데? 어? 이거 들어가지지도 않고. 할배야, 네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사다리. 아, 오픈. 아, 예, 할배 올라왔네요. 아.
어서 날 따라와.
오케이. 통나무 집에 쓸만한 게 있는지 한번 찾아봐라는데 한번 찾아보죠. 아, 유령 키트 좋아요.
들었나? 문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났네.
죽고.
어서 나이프를 꺼내게.
미쳤다. 미쳤다. 이거 뭐고.
감염자야. 녀석들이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
저기다, 저기다.
얼마 버티지 못할 거야. 뒷문을 부수고 도망가자고.
뒷문 부수고 도망가자는데요? 아, 큰일 났다. 토끼라, 토끼라, 토끼라.
뛰어내려. 어서.
와, 와, 의료용 키트 못 구했는데? 아, 씨. 뭐고? 와, 저 할배만 총 들고 있고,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뭐야, 이거. 와, 와, 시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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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 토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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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라. 와.
저건 대체 뭐야?
몰라, 내가 어떻게 하는, 아, 야, 야, 할배야. 와, 총을 들고 있으면서 지 혼자 도망가고 있어.
어서 도망가. 뒤돌아보지 말고.
미친 할배, 이거. 와. 아, 여기서 할배한테 또 말을 걸어야 되네요. 잠시만, 이 스토리가, 장난 아닌데? 동료다. 나무 펜스를 만들어서 입구를 막으래요. 그리고 근처 상자에서 나무 펜스 배합을 찾아라는데, 아, 여기, 오픈. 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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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오케이. 아, 이 종이가 배합 아이템이네요. 나무 펜스 제작했어요. 나무 펜스를 배치를 하는데, 아, 요쯤에다가 배치를 해라고 하네요. 요쯤에다가 배치하고. 근데 보니까 총 안 쏘고 있어도 돼요. 탄약이나 보충해놓고 그냥 떠납시다. 오케이. 와, 저 괴물 뭐야 저거. 와. 오, 오, 오. 오. 뭐고?
자네 괜찮나?
<laughs> 뭐지? 아니, 도망가면 끝나는 스토리인데 왜 도망을 못 가게 하지? 아이, 큰일 났다 이거. 자, 이제 할배랑 대화를 좀 해주고 이 집을 이제 수리해라고 하네요. 아, 건축을 터치한 뒤 빛나는 원에 배치해라고. 아, 오케이. 문을 선택해서 오케이. 비밀번호
부서진 벽은 가까이 가야 수리할 수 있네.
1111. 오케이. 파손된 벽을 복구해라는데, 아, 복구. 아, 근처 가기만 하면 복구되는구나. 아,
너무 멀리 가지는 않겠네. 아마 강변까지만 갈 거야.
그리고 강가로 한번 뛰어가보죠. 어? 이거 뭐야? 발굴? 당신에게 도움이 되기를. 요래 생겼고 뭐 통조림하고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제 2층을 개조해서 초소로 사용하자고.
2층을 개조하라고 하네요. 일단 벽 배치부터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했어요. 발코니 만들어주고, 집 외부 방어? 아, 버티기 작전인 것 같은데. 잠시만. 야, 아, 문을 다 쳐닫고 확 주차블락. 아, 여기 펜스를 만들기 시작하는구나. 이쪽에다가. 오케이.
내 생명의 은인이야.
아, 저 할배 또 도망가려고 하네. 아, 감옥 못 만드나?
이 주변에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어떻게... 동굴 안에 집이 있는 것 같네.
동굴 안에 집? 와, 스토리 보니까 와, 이거 계속 게임하게 되네. 와, 미치겠네. 아, 얘 말하는 거 보니까 라자로프도 지금
자네들도 만난 적 있을 것 같은데.
감염됐나 보네. 아,
저 라자로프! 자네인가?
뭐야, 깜짝, 깜짝아.
라자로프! 자네를 해치고 싶지 않네.
뭘 해치고 싶잖아. 해쳐야지.
정신 차리게 라자로프! 나일세! 어서 열쇠를 찾아!
뭐 하면 줘. 안 죽네. 열쇠 찾아라고? 열쇠가 어디 있는데? 아, 캐비넷에서 문으로 여는 게 아니고 그냥 부수는 거구나. 캐비넷. 저쪽으로 이제 달려가면 되네요. 여기 아니었나? 열쇠. 오케이.
응? 어서 가! 어서!
야, 할배 끝까지 멋있는 척하네.
라자로프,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야. 자, 일단 나가보죠. 야, 와, 이거 게임이 모바일게임 치고는 이거 PC게임이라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엄청나게 지금 복잡하게 돼 있어요. 일단 스토리가 있는데, 아, 스토리 완전 재밌고. <laughs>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거 그냥 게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완전 재밌네 이거. 자, 개방, 통신기 개방.
생존자인가? 여긴 해피 101이다. 좌표 확인이 필요하다.
신호 발송.
확인 완료. 시간이 필요하다. 거기서 기다리도록. 잠깐. 인간이 아닌 생명체가 감지됐다. 위험한 곳에 착륙할 수 없다.
어?
잘 들어라. 우리가 장비를 지원해주겠다. 네가 그걸로 그 괴물을 해치워야 헬기를 착륙시킬 수 있다. 그게 아니면 우리도 방법이 없다. 행운을 빈다.
이 위에 떠 있나봐요. 아, 이 위에 떠 있네. 좋아, 좋아, 좋아. 모두 죽기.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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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오, 잠시만, 잠시만. 이거 정말 왜 이리 빠르노? 와, 잠시만. 오, 잠시만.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아, 많이 아픈데, 많이 아픈데, 많이 아픈데. 죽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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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 하나 쏘지 말고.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 아, 뒤져라. 오케이. 잡았고. 잡았죠? 아, 생존 성공을 했는데, 와, 생존 시간 지금 51분 동안 첫 번째 스토리를 완료를 했네요. 야, 와, 이게 완전 재밌는데요?